여러분 안녕하세요? 진짜 안녕하세요? 아마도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당신은 살면서 이렇게 많은 거절을 처음 당해볼 겁니다. 그래서 진짜로 안녕한지를 제가 물어보는 건데요. 구직 활동을 하다 보면 자기소개서 넣는 족족 탈락이고 어쩌다가 어렵사리 본 면접에서도 이유도 모르게 또 탈락하고, 와, 이건 너무 힘들 겁니다. 그러면 멀쩡한 사람도 내가 뭐가 문제지? 난 쓸모없는 사람인가? 이런 생각을 하면서 주눅 들고 기가 죽고 친구도 피해 다니고. 하지만 여러분, 이렇게 생각해 보자고요. 우리는 축구선수입니다. 축구선수 중에서도 수비수가 아니라 공격수입니다. 공격수. 수비수는 백 번의 플레이를 하다가 구십구 번을 잘 막다가도 한 번 실수해서 뚫려버리면 그냥 뭐 욕먹고 성과 못 챙기는 거잖아요. 하지만 공격수는 다릅니다. 백 번의 플레이 중에서도 구십구 번, 아흔아홉 번을 실패하다가도 한 골만 넣으면 하, 이거 성공입니다. 성과를 챙기는 거예요. 우리는 구직시장에서 여러 골 넣을 필요 없습니다. 단 한 골, 한 골만 넣으면 되는 거잖아요. 그러니 계속된 실패, 여러 번의 실패를 하고 거절을 당한다고 하더라도 기죽지 마십시오. 기죽을 필요가 없습니다. 한 골의 기회는 반드시 옵니다. 반드시 오게 돼 있어요. 그래서 항상 준비가 있어야 되는데요. 내가 준비가 되어 있으면 내 운과 딱 맞는 그 지점이 반드시 있습니다. 그런 골 놓고 구직생활 끝나는 거거든요. 내가 지금은 탈락하고 거절당하는 위치에 놓여 있지만 언젠가 찾아올 그 합격의 골을 기다리면서 참고 또 참고 인내할 수 있어야 됩니다. 내가 지금 해야 할 일을 묵묵히 해내기만 하면 그 합격의 순간은 반드시 온다. 이런 생각으로 정중동 하십시오. 한 번도 떨어지지 않고 단번에 철석 합격하는 사람은 결코 없습니다. 특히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회사, 내가 바라는 일을 할 수 있는 회사라면 더더욱이 그 거절의 횟수는 늘어나고 내가 버텨내야 하는 시간은 길어지기 마련입니다. 만약 탈락해서 힘든 날이 있잖아요. 그러면 그날은 친구 불러서 날 떨어뜨린 그 회사 욕도 좀 하고 한풀이도 좀 하면서 소주 한 잔으로 털어버리십시오. 그리고 그걸로 매듭 딱 지으시고 다음날이 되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또 지원하십시오. 합격의 골은 지금 찾아올지 또 그 다음 턴에 찾아올지는 모르지만 확실한 것은 백 퍼센트 온다는 겁니다. 반복된 거절은 여러분들을 더 강하게 만들고 더 나은 준비를 하게 만드는 과정이라는 거 명심하시고요. 무너지지 않길 응원합니다. 파이팅 하십시오.